현역가왕 시즌2가 방송가에서 엄청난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이 뜨겁게 사랑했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이번엔 충격적인 공정성 논란에 휩싸이며 모두를 경악하게 한 것이다. 특히 이 논란의 중심에 있는 박서진과 신유의 강제 퇴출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다. 이들의 갑작스러운 퇴출 소식은 시청자들과 팬들에게 분노와 슬픔을 동시에 안겼고, 방송가에서는 이제껏 없었던 갈등과 논쟁이 끊임없이 터져 나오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방송 사고나 출연자 변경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신뢰와 공정성 자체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던지며 시청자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시청자들은 왜 박서진과 신유가 이렇게 예고 없이 퇴출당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방송계와 제작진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날로 커지고 있다. 박서진과 신유는 원래 시즌2의 주요 출연자 명단에 올라있지 않았던 가수들로 방송이 시작되면서 예고 없이 투입되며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혼란을 야기했다. 더욱이 이들이 비밀리에 투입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까지 불거지며 공정성이라는 키워드는 이번 사건을 설명하는 핵심이 되었다. 방송 제작진은 이를 반전 룰이라고 포장했지만 시청자들의 반응은 그리 호의적이지 않았다. 많은 이들이 반전 요소라고 해도 미리 예고되지 않은 출연자 투입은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을 해친다고 비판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그 공정성과 투명성인데, 이번 사건은 그 모든 가치를 무너뜨리며 제작진에 대한 신뢰를 크게 훼손시켰다. 더 나아가 이들의 투입으로 인해 이미 본선에 진출했던 다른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표출되기 시작했다. 본선에 올라간 가수들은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받는 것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며 팬들 역시 이런 상황에 강하게 반발했다. 만이 아니다. 박서진과 신유의 갑작스러운 퇴출 방식에 대해 일부에서는 제작진이 고의적으로 논란을 일으켜 시청률을 높이려는 의도적인 노이즈 마케팅이 아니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다. 방송계의 관행처럼 여겨지던 시청률을 위한 자극적 기획을 더욱 부각시키며 많은 팬들의 공분을 샀다. 반전 룰이란 이름으로 시청자들을 기만하고 있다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치명적인 손상이 가해진 것이다. 방송계에서 논란은 자주 있어왔지만 이번 사건은 그 정도가 심각하여 결국 경찰 수사까지 시작된 상태다. 박서진과 신유의 투입 과정에서 업무 방해 혐의로 조사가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모든 관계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이번 수사가 단순한 방송 논란을 넘어 법적인 문제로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 또한 시청자들 사이에서 이건 범죄다, 사기에 가깝다는 비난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공정성과 투명성을 최우선시해야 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이런 식으로 조작되고 있다는 사실에 팬들은 실망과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동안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트로트 가수인 박서진과 신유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커다란 상처를 입었고, 그들을 지지해온 팬들 역시 배신감을 느끼고 있다. 게다가 이번 사건 이후로 박서진과 신유가 방송계와 동료 가수들로부터 조작 가수라는 낙인을 찍힐 위험까지 커지고 있다. 그동안 방송에서 보였던 그들의 이미지와 명성은 이번 사건으로 인해 크게 훼손되었으며, 이는 향후 그들의 음악 활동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다. 사건은 2019년에 발생한 프로듀스 시리즈와 아이돌 학교 투표 조작 사건을 떠올리게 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배신감을 안겼다. 당시의 투표 조작 사건은 방송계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고 공정성 문제가 사회적인 이슈로 부각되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다. 라는 장르의 매력은 순수한 경연과 그 속에서의 감동에 있다. 하지만 이번 사건으로 인해 시청자들은 다시금 방송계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되었고, 상황이 반복되면 시청자들의 신뢰는 금세 무너질 수밖에 없다. 논란에 대해 박서진과 신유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신유는 최근 신곡 러브스토리를 발표하며 트로트와 국악을 융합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진지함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자신의 진정성을 전하려는 모습이다. 그러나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이들의 이번 경연 참여가 잘못된 선택이었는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경연에서 탈락한 것 이상의 충격을 받았으며, 이러한 논란이 그들의 커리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발생한 문제는 이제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사건을 넘어섰고, 대중들의 신뢰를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다. 방송계는 여전히 긴밀한 네트워크로 얽혀있어 이 사건은 단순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논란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이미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많은 시청자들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다시 한번 재고하게 되었고, 이러한 논란이 계속된다면 앞으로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방송사와 제작진에게 더 큰 책임감을 요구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현역가왕 시즌2의 공정성 논란은 단순한 논쟁을 넘어섰다. 이번 사건은 프로그램의 본질을 뒤흔드는 문제로 그동안 지켜온 오디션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는 계기가 되고 있다. 프로그램을 사랑했던 팬들은 제작진이 고의적으로 상황을 조작했다는 의혹 속에서 큰 배신감을 느끼고 있다. 박서진과 신유가 프로그램을 통해 이루고자 했던 진정성과 실력의 증명이 아닌 예고 없이 그들의 투입과 강제 퇴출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프로그램이 시청자들을 기만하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은 아닌지 의심케 한다. 그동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은 정통성과 공정성을 내세워 시청자들로부터 높은 신뢰를 쌓아왔다. 특히 이 장르의 오디션 프로그램은 대한민국의 전통음악인 트로트를 되살리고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으로 자리 잡으며 많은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이 모든 기대를 무너뜨리고 있다. 시청자들은 우리가 사랑했던 프로그램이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변질될 수 있는가라며 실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전파하려 했던 박서진과 신유는 이 논란의 중심에서 자칫 조작된 인물로 인식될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 논란의 여파는 단지 박서진과 신유 개인에 그치지 않는다. 방송이 신뢰를 잃으면서 다른 출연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대중들은 이미 본선 진출을 위해 치열한 경연을 펼친 다른 출연자들조차도 프로그램이 정당한 절차에 따라 진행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며 불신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다. 또한 이러한 논란이 단순히 한 시즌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방송계 전반에 걸쳐 공정성에 대한 문제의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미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논란이 있었던 만큼 시청자들은 이제 어떤 오디션 프로그램을 믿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 경찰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한 것도 상황을 더 긴장감 있게 만든다.
경찰 수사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이들은 이 사건이 단순한 방송사의 마케팅 전략을 넘어 법적인 문제로 비화되었다고 느끼고 있다. 특히 제작진이 시청자들을 기만하는 의도로 의도적으로 규칙을 변경하거나 참가자를 투입했는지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면서 방송사의 신뢰는 바닥에 떨어졌다. 그동안 방송사와 제작진은 수차례 의혹을 부인하고 있지만 경찰 조사가 진행되면서 더 많은 의문점들이 해명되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박서진과 신유의 팬들은 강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들은 우리가 사랑했던 가수들이 왜 이런 논란에 휘말려야 하는가? 라고 분노하며 이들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한 행동에 나섰다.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목소리를 높이고 있으며 제작진이 명확한 입장을 표명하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한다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팬들의 반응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팬 문화에도 큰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시청자들은 이제 단순한 시청자에 머물지 않고 성과 투명성을 요구하는 주체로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것이다. 그렇다면 방송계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 이번 사건은 단순히 프로그램 하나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방송계 전반의 신뢰도와 시청자와의 관계 재정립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다. 방송계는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이 단순히 자극적인 반전이나 논란이 아니라 진정성 있고 공정한 경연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인식해야 한다. 박서진과 신유가 보여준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진정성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다. 이들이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이루고자 했던 것은 자신의 음악을 세상에 알리고 대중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러한 진정성이 불공정한 운영과 조작 논란 속에서 퇴색된 것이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러한 논란을 통해 오디션 프로그램의 미래를 고민해야 할 시점에 와 있다. 단기적인 시청률 상승을 위해 자극적인 논란을 유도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식을 모색해야 할 때다. 박서진과 신유가 이번 사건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는 아직 예측할 수 없지만 이들이 앞으로의 활동에서 진정성을 유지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지속해 나간다면 오히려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적으로 현역가왕 시즌2의 논란은 단순히 한 시즌을 넘어서 방송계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시청자들은 이제 더 이상 자극적인 방송에만 열광하지 않으며 오디션 프로그램의 본질적인 가치와 진정성을 더욱 중요시하고 있다. 방송사는 이를 교훈으로 삼아 시청자들과의 신뢰를 다시 쌓아야 할 것이다.